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방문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특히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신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 오늘 처음 오신 분을 위해서 잠깐 소개하고 시작하겠습니다. 저는 77세 영감으로서 영어 선생이기도 하고 또한 기독교인입니다. 종교에 관심은 있지만 교회는 다니지 않으시는 분 또는 교회 다니지만은 다른 교회도 좀 알아보시고 싶은 분에게 제가 다니는 예수 그리스도 후기 성도교회 소개합니다. 저는 이 교회 59년째 다니고 있고 이 교회에서 신봉하는 교리나 실제로 행해지는 것에 지극히 만족해서 남은 여생 동안 끝까지 다니려고 합니다. 인터넷에서 저희 교회 이름을 입력하시거나 여기 있는 링크나 QR코드로 들어가시면은 저희 교회 소개가 나오니까 꼭 한번 알아봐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종교에 관심 없으신 분도 우리가 죽고 나면 어떻게 되는지, 우리가 왜 이 지상에 사는지, 우리는 진화와 빅뱅에 의해서 우연히 생겨났다가 덧없이 사라지는 존재인지 이런 의문이 들 때 꼭 저희 교회 한번 알아봐 주시기 바랍니다. 영어를 잘 하시려면 두 가지는 꼭 해주셔야 됩니다. 첫 번째가 단어 암기. 영어에서 단어를 모르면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죠. 실력이 중간 정도 되시는 분은 제 수업에서 하루에 외워야 될 단어가 10개 정도 나옵니다. 매일 부지런히 외워주세요. 그러면 한 1년 하시면 반드시 고급 실력자가 됩니다. 그리고 문법 공부 꼭 하셔야 됩니다. 문법 몰라도 영어 잘할 수 있다는 거짓말에 현혹되지 마시고 문법 공부를 철저하게 해주셔야 됩니다. 어느 정도로 해야 되냐면은 비동사부터 나중에 가정법 이런 것까지 동생이나 후배에게 친절하게 소상하게 가르쳐 줄 수 있도록 원리를 완전히 암기하시고 숙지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관련된 예문도 확실하게 외워서 언제든지 활용하고 또한 응용도 할 수 있도록 공부해 주셔야 됩니다. 현재 문법책 갖고 계신 걸로 공부하시고 문법책이 없거나 혹은 다른 문법책 좀 보고 싶은 분에게는 제가 쓴 영어는 이렇게 공부하세요 추천합니다. 이 책은 서점에서 사셔도 되고 여기 이메일 주소로 저에게 직접 주문하셔도 됩니다.
저는 군대 갈 때까지는 아주 게으른 사람이었습니다. 군대 가서 정신이 번쩍 들어서 제대하고 나서부터 영어 공부를 밑바닥부터 시작했는데 당시 형편이 어려워서 학원에 다니지 못하고 독학으로 공부했습니다. 그랬으니까 당연히 시행착오도 많았고 시간 낭비도 많았습니다. 그래서 후배 여러분들께서는 그렇게 되지 않도록 제가 시도해봤던 많은 방법 중에서 가장 효과 있는 방법을 소개해놨습니다. 그대로 하시면 틀림없습니다. 그리고 제가 혼자 공부할 때 힘들었던 것이 많이 있는데 그 중에 하나는 문법 설명을 봐도 잘 이해가 안 될 때도 있었고 또 제가 모르고 알고 싶은 게 설명이 안 돼 있어서 고생한 것도 많았습니다. 그래서 제 문법책에서는 문법 설명 누구나 자세히 읽어보면 다 이해할 수 있도록 상세하게 설명해 놨고 또 독해와 영작을 위해서 우리가 알아야 될 문법은 빠뜨리지 않고 다 넣으려고 참 노력했습니다. 그래서 이 책을 가지고 하라는 대로 공부하시면 틀림없습니다. 근데 이 책 가지고 공부하다가 왠지 잘 안 되시는 분은 저에게 전화로 영어 개인교수 받으실 걸 권합니다. 관심 있으신 분은 이메일 주소로 문의해 주시고요. 오늘은 3월 14일 CNN10 NEWS 가지고 수업합니다. 뉴스 청취를 필요 조건 첫 번째 단어 실력을 말씀드렸고 두 번째가 독해력과 영작, 단어를 알더라도 문장을 해석할 수 있는 능력이 없으면은 당연히 뉴스 못 알아듣고 또 우리가 영어로 영작할 수 있는 문장은 잘 들리는데 영작할 수 없는 문장은 잘 안 들립니다. 그래서 독해와 영작 실력을 쌓아야 되는데 방법은 문법 공부를 하시면서 스스로 많은 문장을 번역해보고 영작해봐야 됩니다. 선생님이 강의해 주시는 거 듣는 거 가지고는 안 됩니다. 그래서 제 수업에서는 문법 설명은 시간이 없어서 못하고 독해하고 영작할 기회를 여러분에게 계속 드립니다. 그래서 제가 독해하시라고 그러면은 독해해 주시고 영작하시라고 하면 영작해 주세요. 그렇게 한 1년 하면은 반드시 고급 실력자가 됩니다. 자, 오늘 뉴스 한번 집중해서 들어주시고요. 이 뉴스는 미국인 아나운서 발음이 아니고 제 발음으로 들으시게 됩니다. 두 가지 이유가 있는데 하나는 나중에라도 저작권 문제 생길까 봐 그렇고 두 번째는 미국인 아나운서 발음보다 제 발음으로 들으시는 것이 훨씬 더 알아듣기 쉽습니다. 그래서 제 발음으로 들으시고 공부가 다 끝난 다음에 미국인 발음으로 CNN10 3월 14일 뉴스 찾아가지고 꼭 봐주시기 바랍니다. 자, 집중해 주시고 It has been 2 years since America started shutting down because of the coronavirus pandemic. In fact, it was on March 16, 2020 that the US government announced a 2-week plan to try to slow the spread of the disease. The shutdowns and stay-at-home orders that followed stretched for more than a month, but the disease itself continued to spread in waves in different times of the years afterward and at different levels of severity. 자, 이제 잠깐 정지시켜 놓으시고 본인이 알아들으신 대로 우리말로도 한번 이야기해 주시고 영어로도 한번 이야기해 주세요. 아주 조금밖에 기억 안 나도 괜찮고 영어가 많이 서툴러도 괜찮습니다. 할 수 있는 데까지 해주세요. 시작. 자, 다 하셨으면 단어 보겠습니다. Shutdown, 명사도 되고 동사도 됩니다. 폐쇄, 폐쇄하다. 팬데믹 다 하시고, announce 발표하다, slow 늦추다, spread 확산, disease 질병, stay at home orders 집에 머물러 있으라는 재택 명령, follow 뒤를 잇다, 그냥 잇다, stretch 뻗치다, continue 계속하다, in waves 파도를 이루어서 혹은 물결처럼 높게, afterward 나중에, severity 가혹함, 심함. 자, 이제 여기서 잠깐 정지시켜 놓으시고 영어에서 한글로 또한 한글에서 영어로 단어 암기해 주세요. 시작. 자, 단어 다 외우셨으면 다시 한번 들으시겠습니다. It has been 2 years since America started shutting down because of the coronavirus pandemic. In fact, it was on March 16, 2020 that the US government announced a 2-week plan to try to slow the spread of the disease. The shutdowns and stay-at-home orders that followed stretched for more than a month, but the disease itself continued to spread in waves in different times of the years afterward and at the different levels of severity. 예, 다시 한번 기억나는 데까지 우리말로도 한번 이야기해 주시고 영어로도 한번 이야기해 주세요. 시작.
자, 다 하셨으면 세부적인 공부로 들어가는데 1단계 짧게 듣고 따라하게 합니다. 제 발음을 들으시고 따라해 주세요. It has been 2 years. 자, 시작. Since America started shutting down because of the coronavirus pandemic. In fact, it was on March 16, 2020 that the U.S. government announced a 2-week plan to try to slow the spread of the disease. The shutdowns and stay-at-home orders that followed stretched for more than a month, but the disease itself continued to spread in waves in different times of the years afterward and at different levels of severity. 자, 2단계로서 작문 해석하겠습니다. 여기서는 실력이 좀 약하신 분은 정지시켜 놓고 공책에 적어서 번역하시고 그다음 다시 플레이해서 맞춰 보시기 바라고요. 하실 수 있는 분은 영어를 보고 우리말로 소리내서 해석해 주세요. 영어를 보고 영어로 읽는 건 하지 마세요. 시간 낭비입니다. 아무런 도움 안 됩니다. 자, 번역 시작.
자, 3단계로 짧게 영작하고 말하기입니다. 자, 영작 시작.
자, 이제 4단계로 장문 영작 및 말하기 하겠습니다. 영작 시작. 예, 5단계로 첫 단어 보고 한 문장 기억해서 말하기. 제일 처음에 it로 시작하는 문장이 있었죠. 자, 기억해서 말하기 시작.
이제 6단계로서 네 단어 보면서 네 문장 연속해서 말하게 하겠습니다. 시작. 이제 7단계로서 뉴스의 뒷부분 해석하겠습니다. 각자 해석해 주시고 시작.
자, 8단계로 영작하기입니다. 영작 시작.
예, 수고하셨고 오늘 공부했던 것 중에서 특히 복습할 만한 문장 두 개만 해보겠습니다. 자, 영작 시작. It that 강조용법이죠. 이게 둘째 줄에 선언해서 그것이 무엇을 의미했다. 분사구문의 결과용법입니다. 네, 오늘 수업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충실하게 따라와 주신 여러분 너무너무 훌륭하십니다. 아무리 칭찬받아도 마땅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꼭 3월 14일 CNN10 NEWS 화면 보면서 미국인 아나운서 목소리를 꼭 다시 들어주세요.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